강원도립대학교 바리스타 제과제빵학과의 교수 임동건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음료 메뉴는 치즈 감자 한과 라떼입니다. 이 메뉴는 강릉의 특산품인 감자와 한과를 이용해서 만든 메뉴로 음료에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감자가 들어가는데요. 하지만 이 감자가 아주 음료의 절묘한 질감과 묵직한 단맛을 표현하기에 아주 좋아서 여기에 플러스되는 치즈 파우더를 섞어 음료로 구현을 해보았습니다. 바로 재료 소개해 보겠습니다. 치즈 감자 크림에 들어갈 재료: 감자 백 그램, 생크림 백 그램, 우유 이백 그램, 마스카포네 치즈 파우더 팔십 그램입니다. 그 다음 밑에 음료가 되는 부분으로 우유 백 그램, 설탕 십 그램, 얼음, 끝으로 데코로 올려줄 한과입니다. 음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치즈 감자 크림을 만들어 줄 건데요. 감자는 mashed potato를 사용하신다면 입자가 이미 곱기 때문에 이 재료들을 다 섞어서 전동 휘퍼로 크림을 쳐주시면 되겠지만, 그렇지 않고 이렇게 입자감이 있는 삶은 감자를 쓰실 때에는 이 블렌더에 이 재료들을 넣고 갈아주면서 크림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자, 우유, 생크림, 치즈 파우더. 자, 뚜껑을 닫고 갈아주겠습니다. 재료를 갈아주는 포인트는 감자 입자가 다 갈리면서 크림이 너무 overwhip 되지 않을 정도까지만, 주르르 흐르는 질감이 될 때까지만 갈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짧게 갈아주고 크림을 완성시키겠습니다. 이어 밑에 음료 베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유 백 그램, 설탕 십 그램을 넣어 우유에 설탕을 잘 녹여주겠습니다. 크림이 당도가 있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음료도 당도를 맞춰주시면 음료의 밸런스가 한층 더 좋아집니다. 설탕이 다 녹았으면 얼음을 사분의 삼 정도 높이까지만 올려주겠습니다. 만들어 놓은 감자 크림을 골고루 올려주겠습니다. 끝으로 준비된 한과를 크림 위에 조심히 올려주겠습니다. 치즈 감자 한과 라떼는 위에 올려진 한과를 치즈 감자 크림에 푹 찍어 드셔주시고 아래에 있는 음료와 크림을 같이 저어 드시게 되면 부드럽고 고소한 감자 크림과 달큰한 치즈 맛이 골고루 어우러지는 그런 음료입니다.